안녕하세요. 민수네 양봉원의 중고장터입니다. 자, 오늘 종봉 소식 있습니다. 오늘은 저 밑에 지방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라남도 해남입니다. 자, 한 40여 군 준비되어 있고요. 5매 1가리입니다. 만상벌은 아니지만은 요 벌들이 지금 만만치가 않습니다. 여러분 잘 보시고 봉판에 얼마나 많이 들어있는지 한번 눈여겨볼 필요가 있겠습니다. 자, 요즘에는 뭐 만상벌이 지금 상당히 많이 나오죠. 7매씩 6매 이상씩 되는 벌들이 많이 나오는데 나무벌통에 지금 100% 나무벌통에 들어있어요. 그래서 나무벌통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좋지 않겠나 싶고요. 자, 이제 한 40군이 준비되어 있는데요. 전체적으로 지금 만상벌이 많이 나오지만은 또 용도에 맞춰서 오매벌 필요하신 분도 계실 거라고 여겨집니다. 자, 그리고 오매벌이 필요하신 분은 제목에 나오는 전화번호로 상담하시면 되겠고요. 또 더보기란에 이렇게 가격하고 판매 조건을 적어 놓도록 하겠습니다. 민수네 중고장터에서는 남는 벌, 여벌 접수도 받고 있으니까 또 여분이 계신 분들은 영상을 찍어서 주시면 제가 편집을 해서 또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남은 영상 함께 보시겠습니다.
봉판이 끝내준다, 끝내줘. 봉판이 아주 끝내줍니다. 아,
안녕하세요.
예, 찍고 있어. 예, 예, 찍었어. 여섯 개는 다 봉판이겠다.
자, 이렇게 마지막 영상까지 보고 계시는데요. 오늘은 전라남도 해남에서 5매일가리 40군 준비했고요. 봉판이 아주 좋습니다. 제가 보기에도 봉판 누가 두 번째 가라면 서러울 정도로 그 정도 좋은 것 같습니다. 매수가 많지는 않고 7매 8매는 아니지만은 또 꽉 찬 벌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봉판이 좋기 때문에 앞으로 일주일 열흘 안에 저 봉군은 가득 찰 거라고 여겨집니다. 봉판 좋은 거 찾으신 분들은 전화번호, 제목에 나오는 전화번호로 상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전라남도 해남에서 40군 소개해 드렸습니다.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